어, 네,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아키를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본인이 제작을 하셔서 하셔도 되고 거래소에서 구매를 하셔도 되는데, 본아귀 포인트 자체가 지금 악셀을 하나, 어, 방어구를 하나, 이제 모든 게 똑같이 이제 진행이 됩니다. 방어구 하나 한번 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공헌 포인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요, 요 방어구나 무기나 그 다음에 장신구가 똑같습니다. 이백십육 요렇게 나오게 되고요. 다시 공헌하게 하게 되면 네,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나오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또 다른 게 뭐냐면 뿔 장비가 조금 더 이제 많이 줘요. 근데 요 밑에 있는 거는 크게 차이가 없고요. 경험치를 대략 이십 퍼센트가량 더 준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뿔뿔 장비 같은 경우에는 또 다시 이제 더 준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건 한 오십 퍼센트 경험치로 따지게 되면 네, 어, 요렇게 더 주고 당연히 삼백이고 요렇게 되어 있는데 어, 강화가 되어 있으면 조금 더 더 줍니다. 그래서 이 경험치를 더 얻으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강화를 하는 것 자체가 이렇게 공을 더 줄 수 있다는 거고요. 이런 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아키를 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맞는, 보통 이제 무소과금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제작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과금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십 원짜리 고급템을 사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살 때 어, 경험치가 아니라 아키만을 생각을 했을 때는 그냥 십 원을 쭉 사시면 되고, 내가 이제 결사의 경험치를 생각을 했을 때는 어, 만약 십 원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풀짜리의 장비는 십일까지, 그리고 풀풀 장비는 십삼까지도 어, 사시면 됩니다. 근데 아키를 생각을 했을 때는 그냥 십 원짜리 사시는 게 제일 낫다.
무게가 초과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렇게 하고 나서 우리 결사의 레벨도 좀 많이 올라가게 되고요. 요렇게 하게 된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어, 개인적으로는 스펙으로는 요렇게 이제 아키를 성장을 할 수 있겠죠. 지금 팔 단계에서 얼마나 많이 올라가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칠십 퍼센트인데 사-, 어, 실패가 말이 됩니까 이게? 맞나? 잘못 보는 거 아니지? 여러분들 버그인가요? 이게 넥슨인가? 넥슨아 칠십 퍼센트다. 미쳤냐? 어이가 없네. 아니 오십오 퍼센트면 이해를 해. 오십오 퍼센트 쭉 가겠습니다. 십일 단계. 그렇지. 아니 칠십 퍼센트에서 실패를 더 많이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십삼 단계.
십사 단계, 십오 단계, 여기서부터는 빡세지겠네요. 어, 십육, 오, 십오 단계 이십오 퍼센트를 완료했네요. 여기서부터는 다시 구십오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어, 또 스펙을 올릴 수 있는 또 좋은 방법이긴 하죠. 그렇지. 이십 단계. 얼마나 스펙이 올라갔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오 퍼센트를 성공했는 게 엄청 컸네요. 이렇게 해서 아퀴 성장 팔십 퍼센트. 좋아요. 마지막으로 해서 눌러줘서, 아, 까비요.
제노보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네, 요렇게 하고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했다.
아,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제가 팔천 다이아로 시작해서 육천오백 다이아를 썼습니다. 우리가 이제 꼭 과금뿐만이 아니더라도 플레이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다이아를 얻었을 때 어떻게 하면 spec up을 많이 할 수 있을 것인가. 희귀 파편을 사실 수도 있으시고 아니고서는 이제 다르게 쓸 수도 있고 뽑기를 할 수도 있고 패키지를 할 수도 있는데 아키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스펙이 올라간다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어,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일 단계는 추가 피해, 이 단계는 명중, 삼 단계는 추가 피해입니다. 이제 쭉쭉 올라갈 거예요. 사 단계 공격력 가겠습니다. 이거는 추가 피해를 선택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어느 게 좋은지를 솔직히 퍼펙트하게는 말씀 못 드리겠어요. 근데 지금 공격력이 조금 더 더 땡기는 그런 느낌. 퀘스트에서 지금 전기를 하게 되면 오십에서 안 박힌다고 하는데 저는 명중으로 한번 가볼게요. 고민 없이 가겠습니다. 고민을 했지만 가보겠습니다. 여기서는 피해 저항 무시로 갈게요. 어, 몇 단계까지 올라가지? 신기하네. 추가 피해 가겠습니다. 피브이피 명중, 막기 관통 피해, 추가 피해 가겠습니다. 그리고 팔 단계에서 명중 가겠습니다. 어, 여기서 끝나네요. 여기서 명중 올리시 아까 성공했었으면 좋았었는데, 어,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올라간 수치들을 보시게 되면 추가 피해 삼, 그 다음 피해 무시 저항 삼, 그 다음에 소발 명중, 어, 오, 육, 그 다음에 공격력 삼, 그 다음에 추가 피해 사, 그 다음 명중 한 개 더 올라갔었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제가 아키를 통해 가지고 spec up을 했고, 이거는 꾸준하게 좀 효율이 좋은 spec up인 것 같기는 합니다. 십오에서 십육으로 가는 이십오 퍼센트 구간만 잘 뚫으시게 된다라고 하면 spec up을 하는데 좀 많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